네, 안녕하세요. 김하희쌤입니다. 한 번에 끝내는 민법 이론 강의 36강 진행하겠습니다. 우리가 법률행위 편에서 목적 공부했죠? 우리가 법률행위 목적은 확가적타, 확가적타 네 가지 필요하죠? 이 중에 가능이 실현 가능인데 실현 가능 반대가 실현 불가능, 불능입니다. 그래서 이 불능을 공부하겠습니다. 불능은 민법 총칙에서 원시적 불능 무효, 후발적 불능 유효했거든요. 이제 그 세부적 내용을 공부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교재 여기입니다. 이제 합격석이고 갑에게 이제 제주도 별장이 있어요. 별장을 을과 매매계약 체결했습니다. 매도인은 소유권 넘길 의무가 있고 매수인은 대금 지급할 의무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두 의무 중에 어떤 의무가 불능이 나올 수 있죠? 이 돈 줄 의무는 불능이 나올 수 없죠. 화폐 가치가 존재하는 한 불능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근데 별장은 지구상에 딱 하나입니다. 이게 없어지면 갑은 절대 소유권 못 넘기죠. 또 불능은 이 물건 넘길 쪽 이쪽이만 있습니다. 그래서 별장이 없어지면 갑은 절대 별장 넘길 수 없죠. 그래서 소유권 이전 의무가 불능이 됩니다. 그래서 불능에서는 매도인을 채무자 그래요. 두 채무, 돈 넘길 채무와 소유권 넘길 채무 중에 이쪽은 불능이 나올 수 없죠. 물건 가진 쪽만 불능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매도인을 여기서 채무자라고 말합니다. 그럼 자동으로 매수인이 채권자가 되는 겁니다. 이 관계를 기억하세요. 자, 그럼 불능은 원시적 불능과 후발적 불능이 있고 원시적 불능 무효, 후발적 불능 유효, 여기까지 이제 민법 총칙했고 뒤 해결 방안을 계약법에서 공부합니다. 자, 그럼 갑은 죽어도 별장 넘길 수 없죠. 그럼 우리가 을이라면 돈 줘야 될까요? 매매대금 안 줘도 될까요? 항상 우리가 매수인 입장에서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는 돈 줍니까 안 줍니까? 왜 안 줄까요? 경우를 나눠봐야겠죠. 별장이 없어지는데 을에게 잘못 없다면 돈 안 줄 것이고, 근데 만약에 을의 잘못으로 별장이 없어졌다면 그때는 돈 줘야겠죠. 그래서 별장이 없어지는데 을에게 잘못 있는가 없는가를 나눠봅니다. 그럼 일단 원시적 불능 무효가 되는데 원시적 불능 무효일 때는 535조 계약체결상 과실책임이 문제가 됩니다. 그럼 일단 결론부터 이 535조 책임이 적용되려면 계약은 무효, 무효해야 돼요.
여러 가지 무효 중에 원시적 불능 무효일 때만 535조가 적용됩니다. 다른 사유 무효면 535조 적용 안 돼요. 103조 무효 적용 안 됩니다. 강행규정 위반 무효 적용 안 돼요. 어떤 무효? 원시적 불능 무효일 때만 535조가 적용되고, 무효란 말은 계약은 성립했기 때문에 무효가 나오죠. 저기 계약은 체결 성립했어야 돼요. 계약이 성립 안 했다면 535조가 나올 수 없고, 한쪽은 과실이어야 돼요. 매도인 쪽은 악의나 과실. 그럼 책임은 신뢰이익, 신뢰손해를 책임지는데 상대방이 매수인이죠. 상대방은 선의 무과실이어야 돼요. 그래서 이 한 명은 무과실이고 한 명은 과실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무과실인 자가 과실 있는 자에게 책임을 청구하는 게 535조 책임입니다. 둘 다 과실 있으면 책임 없어요. 둘 다 무과실이어도 책임 없어요. 한 명은 과실, 한 명은 무과실일 때 무과실인 자가 과실 있는 자에게 책임 묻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535조는 말 그대로 계약을 체결할 때 잘못 있는 사람이 잘못 없는 자에게 책임지는 걸 말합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렸어요. 다음 후발주 불능 유효가 되는데, 이때 불능이 되는데 채무자에게 귀책, 고의과실이 있는가 보는 건데, 아까 채무자는 여기 매도인 갑쪽이었죠. 매도인에게 고의과실이 있는가, 매도인 기준입니다. 있으면 이행 불능이에요. 불능이라. 없으면 위험부담으로 해결합니다. 그럼 이행 불능일 때, 자, 별정이 없어지는데 갑의 고의과실로 별정이 없어졌대요. 가서 계약 해지하고 가서 대가리 때려요. 잘못했으니까 해지하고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별정이 없어지는데 갑의 고의과실 없어요. 그럼 위험부담이고, 항상 우리가 을이 되라 했어요. 자, 별정이 없어지는데 갑의 고의과실 없죠. 그럼 을, 나도 잘못 없다. 그러면 을은 돈 주지 않겠죠? 별정이 없어지는데 을 잘못 없어요. 돈 안 주겠죠. 그래서 을은 의무를 면합니다. 면하는데 돈 안 주는데, 근데 다시 별정이 없어지는데 갑은 잘못 없죠? 근데 을, 내 잘못으로 별정이 없어졌다면 돈 줘야겠죠? 그땐 돈 주는 의무를 부담합니다. 이렇게 항상 우리가 매수인 입장에서 생각합니다. 그럼 자, 이 이행불능과 위험부담 완전히 달라요. 그리고 이 해지와 손해배상은 채무자에게 고의과실이 있을 때만 나옵니다. 채무자에게 이렇게 고의과실 없다면 해지와 손해배상은 절대 나오지 않아요. 이거 두 개는 나란히 썼지만 완전히 완전히 다릅니다. 다시 해지와 손해배상 청구는 채무자에게 고의과실 있을 때만 나오고 없으면 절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토지를 매매했는데 토지를 매매했죠? 근데 그 토지가 국가에 수용당했어요. 그럼 수용당하면 매도인에게 고의과실 없죠? 그때는 해지나 손해배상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이 두 가지는 채무자에게 고의과실이 있을 때만 나옵니다. 지금까지 이제 결론을 말씀드렸어요. 자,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불능하면 별장이 다 탔을까요? 타다 말았을까요? 원칙 전부 불능입니다. 일부 불능은 일부라고 써줘요. 원칙은 다 탔겠죠? 전부 불능을 말하고 예외적 일부 불능은 일부라고 써주겠죠? 자, 그럼 세부적 내용 보겠습니다. 자, 원시적 전부 불능일 때 이 계약 체결상 과실책임 문제가 됩니다. 아까 갑별장을 을과 매매했죠? 6월 1일 날 있어요. 근데 사실 별장은 그 전에 며칠 전에 소실됐습니다. 그 매매계약 당시 이미 별장 이전할 수 없죠? 이게 원시적 처음부터 불능이에요. 그래서 계약은 무효입니다. 무효. 그럼 계약은 성립했어요. 불성립과 무효 다르죠? 성립했지만 무효인 겁니다. 자, 그럼 6월 1일 날 매매할 때 사실 그저께 별장이 없어졌죠. 그럼 항상 행위 당시, 매매 당시 6월 1일 날 매도인 갑은 그저께 별장이 없어진 걸 6월 1일 날 갑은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보통 이날 갑도 몰랐기 때문에 매매하러 나왔겠죠. 근데 갑이 아주 뻔뻔한 사람이면 세상에 별장이 없어진 걸 알고도 나올 수 있죠. 아주 뻔뻔하면. 근데 갑도 보통 몰랐겠죠. 근데 몰랐더라도 매매하러 나올 때 내 별장이 온전히 있는가 알아는 봤어야 되죠. 몰랐더라도 이 사실을 알아보지 못한 적어도 과실이 있습니다. 매도인은 분명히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럼 자, 매수인이 매매하러 나왔단 말은 별장이 없어져서 사실 계약이 무효라는 걸 매수인은 전혀 몰랐으니까 나왔겠죠. 그럼 전혀 몰랐다가 선의무과실이죠. 선의무과실. 그래서 을은 지금 사실은 그저께 별장이 없어졌는데 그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매매가 지금 현재 유효하다고 믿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제 기분 찢어집니다. 기분 최고예요. 드디어 꿈에 그리던 제주도 별장을 사서 이제 매매계약 체결하고 기분 좋죠? 지금 유효로 신뢰하고 집에 오는 길에 잔금 대출도 받고 제주도 별장 창문이 엄청 큰데 그 창문에 딱 맞는 커튼과 블라인드 다 제작해서요. 집에 와서 이제 가족들과 파티합니다. 파티하는데 누군가의 전화가 와요.
방해될까봐 안 받으려는데 매도인 전화네요. 전화 받았더니 매도인이 저 죄송해서 어떡하죠? 그래요. 우리 왜요? 아, 정말 말 못하겠네. 말인 못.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죄송한데 사실 별장이 그저께 없어졌대요. 그래요. 우리 뭐라 그래요? 그럼 있는 욕 없는 욕 다 나오겠죠. 아, 진작 알아봤어야지. 난 그것도 모르고 지금 대출받고 커튼 사오고 파티하고 있잖아. 라고 성질낼 겁니다. 자, 그럼 을은 사실 그저께 별장이 없어져서 계약이 무효인데 그걸 모르고 유효하다고 신뢰하고 괜히 들인 돈이 있어요. 그런 거 신뢰이익, 신뢰손해랍니다. 유효하다고 신뢰하고 들인 돈입니다. 그 돈을 갑에게 달라고 청구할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대출금은 갚으면 되지만 중도상환 수수료가 생겨요. 그러죠? 커튼 찢어버려야겠죠? 커튼 손해 생기죠? 그런 것을 갑에게 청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갑은 매매할 당시에 알았거나 과실이 있죠. 그럼 무과실인 자에게 이 신뢰 손해를 책임지는 겁니다. 단 이행이익을 초과할 필요 없어요. 이행이익이라 말 그대로 약속을 이행했었더라면 얻었을 이익입니다. 그러면 약속을 이행했다면 을이 얻었을 최대 이익이라 이걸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신뢰 손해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즉 이행이익은 만약 별장이 온전히 살아있어요. 그래서 약속날 을에게 소유권 등기 이행했다 해보세요. 근데 한 달 후에 이행했는데 한 달 만에 이쪽에 부동산이 1억씩 올랐네. 1억씩. 그게 이행이익이에요. 약속대로 제 날짜에 이행했었다면 1억이 올라있네요. 그걸 말합니다. 이게 을이 얻을 최대이익이라 이걸 초과하지 않는 범위에서 신뢰손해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갑은 책임져야 돼요. 갑은 알았거나 과실있죠? 선의 무과실자에게 책임지는 겁니다. 535조입니다. 1항 목적이 불능하죠? 불능한 계약 체결할 때 자, 가로쳐보세요. 그 불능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자 매도인은 상대방이 매수인, 그 다음 가로 그 계약의 유효를 믿었으나 인하여 받은 손해 가로, 이게 신뢰이익 신뢰손해입니다. 갑은 배상해야 되죠. 그러나 그 배상액은 가로쳐요. 계약이 유효함으로 인하여 생길 이익의 가로, 이게 이행이익, 이행이익 초과하지 못한다. 2항 저당은 상할수예요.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 적용하지 않는다. 그럼 상할수 반대가 상속무라 했죠? 그렇게 상대방은 선의 무과실이라 됩니다. 그래서 알았거나 반대 몰랐다 선의, 알수가 과실이요, 반대가 무과실입니다.
그래서 아까 이 535조 책임은 계약은 원시적 불능 무효해야 돼요. 매매계약 전에 이미 불가능. 그리고 무효란 말은 계약은 성립했어야 되죠. 여기 체결했어야 적용됩니다. 매도인은 과실이 있어요. 상대방 매수인은 선인 무과실이야. 무과실인 자가 과실 있는 자에게 책임 묻는 게 535조 책임입니다. 그리고 불능은 전부 불능이죠. 근데 일부 불능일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매매할 때 실제 면적은 180평인데 200평으로 매매했다 해보세요. 그럼 200평 매매인데 실제는 180평이죠? 그럼 20평이 없네요. 이게 일부 불능. 예를 들어서 20평 불가능하죠? 20평 미달합니다. 자, 그럴 때는 자, 여러분이 200평 매매했는데 실제 20평이 모자라네요. 그럼 이 계약은 유효일까요? 무효일까요? 그럼 여러분 같으면 여러분이 매수인이야. 매수인 200평 매매하고 평당 100만원에서 2억 줬는데 알고 보니까 나중에 20평이 모자란 걸 알았어요. 그럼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해요? 가서 20평 깎겠죠? 깎습니다. 그러니까 이 계약은 유효예요. 유효. 유효고 가서 20평 깎으면 돼요. 그러니까 20평 깎는 겁니다. 무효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 부당이득 반환 청구 못하고 방금 본 계약 체결상 과실책 물을 수가 없어요. 이 두 가지는 무효일 때만 나오잖아요. 이건 원시적 불능 무효일 때 나오죠. 무효일 때 나오죠. 이게 이거 계약은 유효거든요. 그러면 유효로 해결, 유효로 20평 깎으면 되죠. 그래서 무효일 때 효과인 두 가지 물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91페이지 상단의 동그라미 1번 이 계약 체결상 과실은 원시적 전부 불능일 때 적용되고 동그라미 2번 원시적 불능이더라도 매매와 같은 위상계약이 일부 불능인 경우에는 535조 문제된다. 즉 수량 지정 매매에서 실제 면적 써봐요. 180평. 그 다음 계약 면적 써보세요. 200평. 20평 미달한 경우 대금감액 청구권을 행사함은 변론으로 하고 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 매매계약이 미달 부분에 만큼 무효임을 들어서 일반 부당이득 반환 청구 못합니다. 못해요. 하거나 그분 원시적 불능을 이유로 민법 535조 규정하는 계약 체결상 과실책임 이행 구할 수 없습니다. 두 가지는 무효일 때만 나와요. 3번 상선무. 자, 4번 계약이 성립하지 않았죠? 그럼 계약 체결상 과실책임 물을 수 없다 그랬어요.
자, 이런 말입니다. 계약이 성립해야 무효 취소가 나오죠? 그러니까 적용되고, 성립하지 않았다면 535조 적용될 수가 없어요. 여기 체결 성립해야 적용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갑이라는 대학교가 있어요. 이 대학교가 이 취준생이 뭐죠? 취업준비생. 얘를 사무직원 채용시험에 합격시켰어요. 직원 채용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우리는 드디어 취업 성공했어요. 취업 성공하니까 맨날 친구들을 술 사주고 열심히 놀겠죠. 열심히 놀고 있는데 1년 후에 죄송하지만 당신을 고용하지 못하겠다고 통지가 왔어요. 우리는 하늘이 무너지죠. 그럼 우리는 손에 있나요? 손에 있죠. 1년간 열심히 놀아서 토익 점수도 뚝 떨어졌고 1년간 다른 회사에 취업할 기회를 상실당했죠. 그럼 갑에게 뭔가 손해배상을 청구해야겠죠. 근데 자, 지금 얘는 직원 채용시험 합격했지 고용계약 체결한 적 있나요? 아직 고용계약 체결한 적 없었죠. 아직 고용계약 체결 안 했으니까 계약 체결상 과실을 물을 수 없고 일반 불법행위 책임을 묻는 겁니다. 고용계약이 체결했어야 이게 돼요. 고용계약이 아직 체결하지 않았잖아요. 합격만 시켰죠? 그럼 물을 수 없고 대신 불법행위 책임을 묻는 겁니다. 네, 이제 후발적 불능으로 오겠습니다. 후발적 불능 유효인데 채무자 매도인의 기준, 매도인의 고의과실 있는가 없는가입니다. 있으면 이행불능이고 매도인 잘못했기 때문에 가서 계약해지하고 대가리 때리는 겁니다. 근데 매도인에게 잘못 없다 위험부담이고, 그럼 매수인도 잘못 없으면 매수인은 돈 안 주고, 근데 매수인 잘못이 있다면 돈 주는 거죠. 매수인 입장입니다. 그럼 갑부동산 별장을 을과 매매했죠. 매매할 때 별장이 살아있었는데 을에게 등기하기 전에 이로부터 며칠 후에 별장이 소실됐어요. 후발적 불능 유효. 근데 왜 그랬는가? 갑의 고의과실로 없어졌어요. 매도인의 고의과실 있죠? 그럼 이행불능이라 우리는 쫓아가서 계약 해지하고 손해배상 청구합니다. 가서 대가리 때려야 되죠? 잘못했기 때문에. 두 번째, 갑별장을 을과 매매했는데 매매하고 나서 후발적으로 별장이 없어졌네요. 후발적 불능인데 왜 그런가 봤더니 이 지역의 자연재해, 낙뢰, 태풍, 홍수 등으로 없어졌어요. 그럼 채무자 매도인 갑 고의과실 없죠? 그럼 위험부담이에요. 그럼 갑은 별장 절대 못 넘기죠? 그럼 우리가 을이라면 을 잘못이 있나요? 을 잘못 없죠?
잘못 없죠? 그럼 을은 매매대금 줘요, 안 줘요? 매매대금 10원도 줄 필요 없죠. 그래서 갑은 돈 달라고 이행 청구 못합니다. 만약에 갑이 매매할 때 계약금 중도금 받았어요. 그럼 갑이 계약금 중도금 받았다면 돌려줘요, 안 돌려줘요? 돌려줘야 되죠. 을은 돈 10원도 줄 필요 없었습니다. 자, 그럼 결국 갑과 을 중에 누가 혼자 손해봤죠? 을은 손해 없죠. 갑은 돈 달라 못하고 을은 돈 안 주죠. 오히려 준돈 계약금 중도금 그대로 을은 돌려받으니까 을은 손해가 없고 갑 혼자 독박 썼습니다. 그러죠? 갑이 독박 썼죠? 갑만 손해봤습니다. 근데 갑이 채무자라 이 채무자가 독박 썼는데 독박은 저세상 고도리 용어예요. 법에 쓸 수 없죠? 그래서 독박을 위험부담이라고 말합니다. 갑이 모든 위험을 부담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갑이 채무자라 채무자 위험부담의 원칙이에요. 그래서 이제 고도리 치다가 너 쓰리고 독박이 하지 말고 너 쓰리고 못나면 네가 모든 위험 부담해 라고 하세요. 그러면 쌍무계약 당사자 일방의 채무, 갑채무, 별장 넘길 채무가 당사자 쌍방 책임 없는 사유. 낙뢰 태풍은 갑을 책임 없죠? 그죠? 일단 판단할 때 쌍방 중에 매도인 판단해요. 매도인 책임 없죠? 그러니까 위험부담이에요. 위험부담. 그다음 매수인도 책임 없죠? 그러니까 매수인은 돈 안 주는 겁니다. 그다음 채무자 매도인은 상대방 매수인에게 돈 달라고 이행 청구하지 못합니다. 비교할게. 갑에게 토지가 있는데 우리가 토지 매매했거든요. 우리에게 이행하기 전에 토지가 국가에 수용당했어요. 그럼 후발적 불능이죠? 갑은 절대 토지 못 넘기죠. 후발적 불능입니다. 그러죠? 자, 그럼 갑은 토지를 못 넘기는데 을 잘못 있나요? 을 잘못 없잖아요. 그러니까 갑은 돈 달라고 할 수 없죠. 수용당한 건 을 잘못 없기 때문에 을은 당연히 돈 안 줍니다. 그리고 만약에 을이 계약금 중도금 줬다면 갑은 반환해야겠죠? 을은 돈 10원도 줄 필요 없습니다. 그럼 위쪽하고 똑같네, 이렇게. 똑같죠? 그래서 낙뢰 태풍도 갑을 쌍방 책임 없고 수용당한 것도 갑을 쌍방 책임 없어서 위아래 똑같습니다. 근데 아래 사건에서 우리나라 법에 없는 권리를 을에게 인정합니다. 자, 을은 원래 매매대금 주고 토지를 받을 수 있었는데 그 토지가 수용당해서 수용보상금으로 변하거든요. 그러면 을은 원래 주기로 한 매매대금 줘요. 원래 주기로 한 매매대금 주고 토지 대신 생긴 그 수용보상금 그 대상물, 토지 대신 생긴 그 대상물 수용보상금 달라고 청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3억에 매매했는데 3억에 수용보상금이 4억, 4억이네요. 그럼 을은 원래 주기로 한 3억을 주고, 그러니까 줄 건 주고 4억 달라고 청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을은 3억은 줘야겠죠? 3억은 주고 4억짜리 달라고 청구할 수 있어요. 3억도 안 주고 4억짜리 달라 그러면 그건 조직폭력배보다 더 심합니다. 매매대금 줄 건 주고 줄 건 주고 수용보상금 달라고 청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용당한 건 갑의 고의과실 없죠? 그러니까 계약해지나 손해배상 청구 못합니다. 전보배상이 손해배상 같은 말이에요. 채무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이 전보배상이랍니다. 그래서 갑은 고의과실 없어서 을은 해지나 손해배상은 못하지만 을은 3억 주고 이렇게 4억짜리 달라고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 갑별장을 을과 매매했죠. 을에게 등기하기 전에 이게 후발적 소실됐는데 이제 을의 고의과실이 있대요. 아, 그럴 수 있나? 을 잘못으로 별장이 없어질 수 있나요? 뭐 예를 들어서 갑이 매매하고 계약금 받았어요. 계약금 받으니까 갑이 연말에 을 하루 빌려줬죠. 근데 을이 실수로 싹 태워버릴 수 있죠. 그럴 수 있잖아요. 자, 그럼 일단 후발주 불능인데 갑, 채무자 갑 고의과실 없어서 위험부담입니다. 우리가 을이라면 돈 줘요, 안 줘요? 을 내 잘못으로 별장 없어져서 을은 돈 줘야겠죠. 그래서 갑은 돈 달라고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게 공평하죠? 근데 더 공평한 게 있는데, 자, 갑은 매매대금 다 받잖아요. 근데 별장이 없어졌기 때문에 갑은 세금을 안 내게 돼요. 예를 들어서 별장이 온전히 살아있어서 을에게 등기를 넘기면서 매매대금 받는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별장을 3억에 사서 오늘 5억에 판다 해보세요. 그럼 3억에 사서 5억에 팔면 양도 차익이 2억이라 갑은 원래대로라면 양도세를 내고 5억을 받아야 돼요. 원래는. 근데 별장이 없어져서 5억은 다 받는데 양도세 같은 거 안 내게 되죠. 그런 건 을에게 주는 겁니다. 자기 채무를 면함으로써 갑은 양도세를 안 내게 되는 이득이 있죠. 그건 을 채권자에게 주는 겁니다. 을 얼마나 지금 불쌍해요. 을은 5억을 다 줘야 되는데 별장을 못 받아오죠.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런 건 을에게 줘야 공평합니다. 지금 을 여기서 같이 탔는가 몰라요. 성형의 보태스라고 살짝 이리 주는 거예요, 이게. 538조에서 쌍무계약 당사자 일방 채무가 갑채무가 채권자가 매수인 을, 매수인 책임 있는 사이로 이행할 수 없게 된 때에는 채무자 매도인은 상대방 매수인에게 돈 달라고 이행 청구할 수 있다. 이하는 좀 이따 봐요. 전항 1항의 경우에 채무자 매도인은 자기 별장 넘길 채무를 면함으로써 이익을 얻은 때 양도세를 안 내는 이익이 있어요. 이익을 채권자 매수인에게 상환 돌려줘야 된다. 단타 임의규정이라 달리 정할 수는 있어요. 다섯 번째, 갑별장을 을과 매매하고 이행기를 정했어요. 이날 갑은 소유권을 넘기고 을은 돈 다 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행기가 됐거든요. 그래서 갑이 등기서류를 교부했어요. 그럼 을은 돈 주고 등기서류 받으면 되는데 을이 돈을 준비 못해서 지체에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채권자 지체죠. 자, 그럼 갑은 등기를 넘길까요? 가지고 집으로 갈까요? 돈 안 주니까 가지고 집으로 되돌아갔죠? 집으로 갔는데 2주 후에 별장이 없어졌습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 갑을 쌍방 책임 없는 자연재해로 별장이 없어졌어요. 그럼 갑집이 없어졌죠? 그럼 갑은 열받아요, 안 받아요? 열받죠? 이날 을이 돈 준비해서 소유권을 넘겼다면 을집이 없어졌을 텐데 을이 약속 안 지키는 바람에 갑 내 집이 없어졌죠? 그럼 쫓아가서 돈 달라고 청구할 수 있습니다. 청구할 수 있어요. 그럼 돈 다 받죠? 그럼 이때도 돈 받는데 별장을 안 넘기기 때문에 갑은 양도세를 안 내게 되거든요. 그 이익은 을에게 주는 겁니다. 을 불쌍하죠? 그럼 이 사건은 둘 중에 을이 독박 썼죠? 을은 돈 다 줘야 되지만 별장을 못 받아서 을이 독박 쓰니까 이런 게 다 채권자 위험 부담입니다. 아까 1항에서 이 두 번째 문장, 채권자 매수인의 수령 지체 중에 당사 쌍방 책임 없는 낙뢰 태풍 없는 사이 이행할 수 없게 된 때에도 갔다가 이게 앞에요. 갔다가 이게 앞에 채무자 매도인은 상대방 매수인의 이행 청구할 수 있다. 돈 달라고 청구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도 양도세 채권자에게 주라는 말입니다. 다섯 개 사례 잘 비교하세요. 자, 문제 확인해봐요. 정비기출 160페이지에서 5번 문제입니다. 자, 갑과 을은 갑소유 토지에서 매매계약을 체결했으나 그 갑의 채무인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 이행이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그 매매를 먼저 하고 이행 불가능이 나중이라 후발적 불능이죠. 그 문제는 아주 쉽습니다.
자, 후발적 불능은 나오면 잘못 있으면 책임지고 잘못 없으면 책임 안 지겠죠? 그래서 문제 푸는 거 엄청 쉬워요. 그럼 자, 기역 잘 보세요. 이제 후발적 불능이죠. 기역은 잘 보시면 끝에 부당이득 법리에 따라 반환 청구할 수 있는가 물어봤죠. 그럼 기역, 갑채무가 쌍방 귀책 사유 없이 불능이 됐어요. 써보세요. 예를 들어 태풍으로 불능이 됐다. 그러면 이미 대금 지급한 을은 돈 10원도 줄 필요 없었죠. 그럼 그 대금, 계약금 달라고 청구할 수 있다 해서 맞았습니다. 자, 니은도 끝에 니은 갑은 자, 을에게 뭐뭐뭐 청구할 수 있는가 물어봤죠. 그럼 을 잘못 있으면 청구할 수 있고 을 잘못 없으면 청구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럼 앞에 을 잘못 있죠? 이렇게 을 잘못 있죠? 그러니까 청구할 수 있다로 끝나요. 여기 중간에 뭔가 볼 필요 없어요. 을 잘못 있으니까 뭔가를 청구할 수 있고 을 잘못 없다면 뭔가를 청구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니은은 맞았습니다. 디귿도 끝에 갑은 을에게 뭐뭐뭐 청구할 수 있는가? 을 잘못 있으면 청구할 수 있고 잘못 없으면 청구할 수 없습니다. 근데 앞에 을의 수령 진짜 을이 먼저 잘못했네요. 그러니까 청구할 수 있다로 끝나야 돼요. 이 불능은 문제 푸는 요령을 하면 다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옳은 거라 정답은 3번입니다. 네, 교재 두 권 구입하시면 강의는 무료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강의 보시고 바로 기출 같이 공부해 주세요. 구입하실 분은 아래 네 가지 정확히 문자로 보내주세요. 교재 이름 셋 중에 하나 정확히 적어주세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